이천이십오 년 춘천세계주류마켓에서 제일 많이 판매된 베스트 파이브 위스키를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과연 어떤 거죠?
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안녕하세요. 위스키치는녀자입니다. 여러분, 제가 서 있는 지금 이곳, 이 주차장, 이 뒷 건물만 봐도 우리 알잖아요. 바로 주류 러버들의 놀이터, 춘천 세계주류마켓입니다. 우! <laughs> 최근 들어서 대형 마트나 편의점, 데일리샷 등 유통 채널이 확대되고는 있지만 이곳 춘천 세계주류 마켓에서는 한국에서 볼 수 있는 거의 대부분의 주류들을 찾아볼 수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레스토랑, 카페, 베이커리, 그리고 이 넓은 곳에서 지역 행사, 주류 행사 등 정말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놀이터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는 만큼 저는 사실 이 이천이십오 년 춘천 세계주류 마켓에서는 어느 위스키가 가장 많이 팔렸을지 이게 제일 궁금하거든요. 그럼 지금 놀이터로 들어가 볼까요? 춘천 세계주류마켓 내부로 지금 들어와 봤는데요. 사실 이곳이 뭐 와인부터 사케, 맥주, 그리고 뭐 리큐르 너무너무 다양하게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여기를 다 돌면 정말 밤새야 돼요, 우리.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위스키 공간을 한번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먼저 굉장히 제가 눈이 돌아갈 만한 위스키들이 너무너무 많아서 우선 바로 옆에 보이는 일본 위스키, 우리 Japanese에 대해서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을 것 같아요. Japanese 위스키의 인기가 워낙에 이제 많이 올라가면서 실제로 한국에도 Japanese 위스키들이 좀 다양하게 요즘에 들어오고 있는 편이죠. 아, 근데 솔직히 말하면 <laughs> 아, 우리가 아직도 일본 위스키를 <laughs> 이 가격 주고 <laughs> 마셔야 하나 뭐 이런 생각 하시겠죠. 근데 요즘에 그래도 좀 합리적인 가격으로 들어오는 일본 위스키들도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아마 제 생각에는 이천이십육 년에는 물량도 많이 풀리고 다양한 위스키가 들어오면서 가격도 떨어지고, 하지만 또 어떤 것들은 조금 올라가면서 양극화가 좀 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카테고리입니다. 제가 정말 이건 꼭 소개를 하고 싶어요. 바로 여러분, 바로 이 위스키 에이전시 독병에서 나온 제품인데 보이시나요? <laughs> 네. 춘천. 이곳이 춘천 세계주류마켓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제가 이거를 더더군다나 소개를 하고 싶은 이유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고향이 춘천이랍니다. 네. <laughs> 그래서 애향심이 굉장히 넘치는 사람으로서 요거는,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춘천에서 요즘 굉장히 핫한 그런 바들과 함께 네 군데의 바와 함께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네 군데에서 또는 그리고 여기 세계주류 마켓에서만 판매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저도 요거 바에 가서 한번 마셔봤었는데 어, 굉장히 네, 잘 나왔더라고요.
꼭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계주류마켓에서 가장 많이 팔린 위스키에 과연 아메리카 위스키, 버번 위스키가 순위권 안에 들어있을 것인가? 요게 조금 궁금한데, 요즘에 또 버번 위스키도 다양하게 들어오고 있는데 순위권에 만약에 들어간다면 뭐가 들어갈까요, 여러분? 아무래도 <laughs> 아무래도 어디 보자 어디 보자. 만약에 버번 위스키가 들어간다면 뭐 와일드 터키, 또 버팔로 트레이스가 안 보이네요. 다 팔렸나? <laughs> 네, 버팔로 트레이스 그리고 메이커스마크, 여기 버번 삼 대장이라고 불리는 친구들이 아무래도 순위권에 들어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버번 위스키 자체가 과연 들어갈까요? <laughs> 어, 케이스가 굉장히 조금 특이하죠. 요거 같은 경우는 크래프트 브로스에서 최근에 이제 위스키를 만들고 계시죠. 더 다양한 좀 위스키들이 나오지 않을까 싶고요. 최근에 세계 위스키 어워즈에서 수상을 했죠. 바로 우리 기원입니다. 기원 같은 경우는 사실 점점 더 많은 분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그런 위스키여서 이천이십육 년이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브랜드이고요. 옆에 같은 경우에는 우리 다농바이오의, <laughs> 충주의 다농바이오의 수록이라는 제품이죠. 이전에 가무치라는 제품으로도 인기가 정말 대단했지만 요 수록 요것도 많은 사랑을 받았었던 제품입니다. 자, 여러분 갑자기 뭔가 화려해지지 않나요? 사실 여기 공간만 봐도 여러분 벌써 제 생각에는 순위, <laughs> 순위가 몇 개가 나오는 것 같기는 한데, 아무래도 우리 조니워커 제품들이나 아니면은 뭐 요 로얄 살루트, 발렌타인, 뭐 대단한 blended 위스키들이 줄을 서고 있는데 이 중에 순위권 안에 드는 위스키들이 분명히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어, 저 잠시만요. 몇 번이죠? <laughs> 몇 번이더라? 그 몇, 사 뭐였는데? 뭐 사육이었나? 그 어딨지? 뭐, 진상인가? 부시밀. 이 아일랜드에서 가장 오래된 증류소라고 알려져 있는 제품이기도 한데 요거 그냥 마셔도 맛있지만 하이볼로 마셔도 정말 맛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도 오 등 안에는 아직까지는 안 들겠죠? 저는 개인적으로 짐빔이 요즘에 또 버번 하이볼 찾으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거든요. 이 짐빔 같은 경우가 순위권 안에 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조금 갖고 있고요. 그리고 실제로 이게 짐빔이 굉장히 많아요. 뭔가 판매 수량을 <laughs> 알려주는 그런 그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우리 메이커스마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인기가 많은 버번 제품이죠. 과연 이곳 춘천세계주류마켓에서의 이천이십오 년 베스트 위스키 오 어떤 걸지 정말 궁금하시죠? 오늘 저랑 같이 소개해 주실 분이 있거든요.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춘천세계주류마켓의 우리 심정원 위스키 매니저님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위스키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는 심정헌이라고 합니다.
저희 채널에는 사실 두 번째 출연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춘천세계주류 마켓에서 지금 위스키 매니저로 일하신 지 어느 정도 되신 거죠?
사 년이 넘어서 이제 오 년 차가 됐습니다, 벌써.
아, 벌써요?
네.
와, 와, 진짜 대단하십니다. 아, 왜냐면은 이 정말 이 춘천세계주류 마켓에 웬만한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위스키들이 거의 다 리스팅이 되어 있는 편이잖아요.
네. 최대한 다양하게 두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그 리스팅에 최대한 이제 힘이 들어가는 거는 입김이 아무래도 우리 <laughs> 우리 네, 네, 이게 어마어마한 일 아니겠습니까?
아, 네. <laughs> 아, 네. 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 진짜 겸손, 겸손. <laughs> 네. 사실 우리가 위스키의 인기가 정말 뭐 굉장히 높아졌다라고는 하지만 우리가 코로나 이후에는 좀 급감했다라는 얘기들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뭐 방문객 수 뭐 이것저것 다 데이터를 따졌을 때 이제 확실히 조금씩 저조해지는 느낌은 없지 않아 있습니다.
음, 그 들으셨죠?
네.
다른 데는 이미 저조하거든요. <laughs> 춘천세계주류 마켓은 저조해지고 있는 것 같다. <laughs> 이런 느낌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음.
네. 오늘 우리가 이제 소개를 할 게 이천이십오 년 춘천세계주류마켓에서 제일 많이 판매된 베스트 파이브 위스키를 소개를 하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저도 아직 사실 듣지를 못했기 때문에 저도 굉장히 궁금한데, 어, 네.
네.
일 등, 어, 혹시, 혹시 일 등과 오 등의 차이는 클까요?
병수 기준으로 했을 때는 뭐 두 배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두 배까지는 아니고 한 일 점 오 배?
네.
네.
어, 어, 정, 어, 더 궁금해지는데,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춘천세계주류마켓에서 가장 많이 팔린 위스키, 이 다섯 번째로 많이 팔린 위스키부터 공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거죠?
네. 오 등 위스키입니다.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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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 발베, 아, 발베니. 아, 얘 좀 아쉽네.
네.
얘 오 등. 아. <laughs> 아.
<laughs> 사실 조금 더 높은 순위일까 싶었는데 그래도 사실 싱글 몰트가 순위 안에 들었다는 것부터가 저는 대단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아, 아, 그렇네요.
네.
그런 걸로 생각했을 땐 발베니가 정말 대단하기는 하네요.
맛 자체가 호불호가 없다 보니까 재구매율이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오 등부터 벌써 <laughs> 제가 좀 굉장히 좀 적지 않아 놀랐는데, 자, 그럼 사 등은 과연 뭘지 또 궁금하거든요.
네. 네.
사 등 한번 소개해 주실까요?
네, 그러면 이번엔 사 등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 등 과연, 과연. <laughs> 아,
메이커스 마크입니다.
역시라고 해야 될지 아닐지를 모르겠는 게, 저는 사실 이 오 등 안에 버번 위스키가 과연 오 등 안에 들어갈까, 이게 좀 생각이 많았었거든요.
마케팅을 굉장히 잘하는 것 같고요.
맞아요. 네.
특히나 연말 되면은 요 크리스마스 에디션, 뭐 스웨터 에디션, 요게 이제 연말에 하면서 판매량이 급상승합니다.
네.
항상 품절되는 제품이어서 요게 조금 힘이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래도 이 만약에 연간 매출의 반 이상이 연말에 하는 거는 아니겠죠?
아, 물론입니다. 아닙니다.
원래 평균적으로도 다 잘 나가지만 연말에 특히나 잘 나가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벌써 중간 삼 등입니다. 사실 삼 등부터는 약간 아, 일 등, 이 등 좀 아쉬운데 약간 이런 좀 매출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삼 등. 네, 과연 어떤 위스키일까요?
사실 삼 등 같은 경우에는 들어오는 거에 대한 한계가 있어가지고 더 올라갈 수 있는데 못 올라간 이런 제품입니다.
어어. 음, 어, 음, 아,
이렇게 하면 좀 떠오르는 제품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어, 후. <laughs> 어, 뭐, 음, 그렇구만.
네. 네. 삼 등은 네, 히비키였습니다.
네, 아, 그죠. 히비키, 히비키죠, 히비키. 또비키, 또비키.
네.
<laughs> 아, 저도 히비키 정말 좋아하는 그런 위스키인데, 정말 훌륭한 위스키죠.
네. 저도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뭐 지금 심지어 가격도 많이 안정화가 되고 있는 중이고요. 요즘 보면은 마트에서도 다물량으로 이제 진열이 되어 있는 것들도 많이 보이고요.
사실 저도 이제 그 매장을 운영을 하고 있는 입장에서 히비키 찾는 손님들이 정말 많으신데 저도 답답할 때가 많거든요.
네. 네.
<laughs> 그만큼 드릴 수가 없어서 네, 아마 내년에는 이천이십육 년도에는 조금 더 편안하게 저도 소개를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일 등, 이 등 우열을 가릴 수 없는 그런 위스키들이지 않을까 싶은데 일 등과 이 등 혹시 차이가 어느 정도였을까요?
그렇죠. 네. 지금 병수 기준으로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네.
매출 기준으로 하면 뒤바뀌었을 운명입니다.
기본 단가가 좀 차이가 있는 제품이겠네요.
아, 그렇죠. 네.
음, 오, 네.
요것도 큰 힌트를 드려버렸는데.
네, 어, 어허, 바로, 네, 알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네, 과연 이 등 어떤 걸까요?
네, 이 등은 조니워커 블루라벨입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뭐 명실상부 뭐 이런, <laughs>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그쵸. 네. 사실은 병수로 해가지고 순위 내에 들었던 거는 뭐 십 등 안에 몇 번 들은 적이 있지만 이렇게 높은 순위를 기록한 거는 올해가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아, 아무래도 면세점에서 <laughs> 많이 혹시 구매를 하시는 걸까요? 아, 좀 그럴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그렇기도 하고 이제 명절 때 돼야 뭐 이십구만 원, 이십팔만 원 이랬는데 올해 유독 이제 조니블루가 할인이 많이 됐었어요.
어.
가격이 저희도 이십만 원대 초중반까지도 내려갔었던 적이 있어서 물론 면세가 더 저렴하긴 합니다. 근데 그럴 바에는 다른 거 사오지라는 마인드로 이제 블루는 좀 국내에서 많이 구매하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네.
아, 벌써 웃음이 나네요. 저 친구가 일 등이라니.
저희 매장에서는 올해가 조금 위험했어요.
와.
근데 사실 일 등을 놓친 적이 없던 제품입니다.
오. 소개해 주시죠.
네, 일 등입니다.
후.
산토리 가쿠빈입니다.
음,
<laughs>
정말. 와, 네. 이 산토리 카쿠빈이 아무래도 대중적으로도 이렇게 일 등을 할 수 있다라는 이유는 그만큼 우리가 하이볼을 <laughs> 또 집에서도 많이 만들어 드신다라는 얘기가 아닐까 싶은데 확실히 하이볼 열풍이 아직까지는 대단하죠.
네. 이건 사실 저희 매장 특성이라고 봅니다. 저희 매장 특성상 관광하러 오시는 분들도 많고 한번 그냥 구경하다 가시다가 이제 아는 제품이기도 하고 좀 가격대도 부담이 없지 않습니까?
아, 가벼운 마음으로. 네.
네, 그러다 보니까 하이볼 열풍 때도 워낙 많이 나갔고 아직까지는 그게 이어가가지고 좀 높은 판매량을 이제 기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음. 이천이십육 년에도 이렇게 하이볼 열풍으로 이어갈지 아니면은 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게 있을까요?
네. 어, 사실 저도 매년 좀 고민을 하면서 어떤 게 트렌드가 될까 항상 생각을 하지만 하이볼은 그래도 어느 정도 유지는 될 것 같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가 잘 될지 진짜 감이 안 잡힙니다.
아,
네.
그렇다면 <laughs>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베스트 위스키는 혹시 어떤 거였을까요?
네. 좀 생각을 해봤는데 어려운데 한 두 달 전쯤에 고든 맥페일 바라고 혹시 아시나요?
어, 알죠, 알죠. 네.
네, 아, 거기가 워낙 저렴하게 글라스 판매를 많이 하고 있는데 네, 하일랜드 파크 일구구팔이라는 제품이 있는데요.
네.
사실 하일랜드 파크를 개인적으로 원래 좋아하기도 하고 이제 호기심에 주문을 해서 한번 tasting을 해봤는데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바디감도 받쳐주고 도수도 이제 오십육 도 정도 됐었어요.
어, 어,
그래서 확실히 모든 부분에서 모난 점이 없었어가지고 제가 최근에 그래도 국내에서 맛있게 제일 맛있게 마셨던 거는 그 제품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춘천 세계주류마켓의 위스키 매니저님과 함께 올 한 해 이곳에서 가장 많이 팔렸었던 베스트 오 위스키들을 소개를 해봤는데요. 네.
네.
근데 뭐 내년에도 한번, 네, 올해와 내년이 얼마나 차이가 날지 기대가 되는데, 네.
아, 물론입니다. 네. <laughs> 사실 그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
그쵸, 그쵸. 비교를 해보는 것도 이 자리에서 내년에 한번 만날까요?
네. 아, 좋습니다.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어, 여러분들 내년까지 함께 해주실 거죠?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